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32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은 믿음의 신뢰를 구약 인물들을 통해 구체적으로 제시하다가 가나안 정복 이후로부터는 일반적인 믿음의 행위들을 통해 믿음을 설명합니다. 구약의 인물들은 때로는 승리를 통해 때로는 고난을 통해 자신의 믿음을 드러냈습니다. 32절에서 40절 읽겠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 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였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32절에서 35절은 믿음으로 인한 승리를 말합니다. 본문은 여건만 허락한다면 믿음으로 위대한 일을 행했던 위인들에 관한 이야기를 끝없이 계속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안타까움을 표현합니다. 단지 구약의 몇몇 믿음의 사람들의 이름을 소개하면서 그들이 행했던 일을 간략하게 언급하고 지나갑니다. 본문은 믿음의 위인들이 이루었던 위대한 승리에 대해서 9개의 표현을 통해서 설명합니다. 이스라엘의 사사들과 다윗 왕은 이방 나라들을 믿음으로 이기기도 하였고 다윗은 하나님의 뜻에 따른 통치로 의를 행하였으며 아브라함과 다윗은 하나님께로부터 약속을 받았습니다. 다니엘은 사자의 입을 막았고 그의 세 친구들은 불의의 세력을 멸하였습니다. 칼날을 피하기도 하였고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고 용맹하게 되어 이방의 사람들을 물리친 것 같은 다소 일반적 사건에 대해서는 수많은 예를 들 수 있습니다. 믿음의 위인들 중에는 여인들도 빠지지 않습니다. 라합뿐 아니라 사렙다 과부와 수넴 여인은 죽었던 아들을 다시 돌려받았습니다.
믿음의 역사에 관한 이러한 설명은 우리에게 매우 큰 도전을 줍니다. 믿음은 단지 마음속에 품고 있는 생각이나 신념이 아닙니다. 믿음은 초자연적인 역사를 일으키고 죽은 자를 살리는 위대한 능력을 가졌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모두 보이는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보이지 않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에게 순종하는 믿음의 행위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36절에서 38절은 믿음으로 인한 고난입니다. 본문은 믿음으로 승리했던 위인들의 이야기에서 갑자기 믿음으로 고난을 받고 죽음을 당한 영웅들의 이야기로 관심을 돌립니다. 이것은 우리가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항상 위대한 승리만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고난과 핍박을 받으며 죽임을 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사실 믿음으로 승리한 이야기보다 믿음으로 고난받고 죽임을 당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더 영웅적이고 위대한 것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아벨에서부터 시작하여 선지자들과 그리스도의 고난에서 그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악형을 받으면서도 구차하게 그것을 피하지 않았던 것은 순교를 상기시키는 것으로 희롱과 채찍과 감옥에 갇히는 것은 히브리서의 독자들도 경험했던 고난입니다. 톱에 켜이는 것은 이사야의 승천가에 나오는 이야기를 반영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사야는 므낫세와 거짓 선지자들에 의해서 톱으로 잘려 죽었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돌로 침을 당한다라는 것은 유대적 형벌로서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음을 당했고 바울도 여러 번 돌에 맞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가죽옷을 입고 광야에 살면서 궁핍함을 당하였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으로 인해 산으로 토굴로 피신하며 유리방황하였습니다. 이러한 예들은 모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값비싼 대가를 치렀는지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39절에서 40절은 믿음의 온전함입니다. 앞에서 열거했던 위인들은 모두 그들의 믿음으로 인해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약속된 것들을 받지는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언제 약속된 것을 받게 될 것일까요? 본문은 더 좋은 것을 우리와 함께 받을 수 있도록 예비해 두었다 말합니다. 여기서 더 좋은 것은 히브리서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사역으로 인해 주어지는 종말론적 구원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 구원은 완전하게 되는 것이라 말합니다. 본문은 5장 8절에서 아들이 고난을 받으심으로 온전하게 되셨고 또한 자기에게 순종하는 자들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12장 1절에서는 예수께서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분이라 말합니다. 이것은 구약의 모든 위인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은 궁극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자가 되는 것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목표는 그리스도의 온전하심과 같이 우리도 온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히브리서 11장 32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칼날을 피하는 것뿐 아니라 칼날에 죽는 것도 믿음의 승리입니다. 엘리야는 이세벨의 보복을 피했지만 다른 선지자들은 칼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여호와의 김에 칼을 피했지만 우리아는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그 믿음이 헛되지 않는 것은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은 우리에게 세상의 성공이나 안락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영광과 안식을 보장합니다. 우리 앞에 있는 현실에 믿음을 지킴으로 인해 우리가 당하게 되는 고난은 우리가 패배한 결과가 아니라 우리가 승리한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세상적인 결과와 상관없이 믿음을 선택하는 승리의 백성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